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절대로 놓칠 수 없는 변우석의 숨겨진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그가 모델로 시작해 배우로 거듭나기까지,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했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변우석의 커리어 속 숨은 진실을 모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1991년 10월 31일 경기도 부천시에서 1남 1녀 중 막내로 태어난 변우석은 어린 시절 부천을 기반으로 이후 서울과 광주광역시를 오가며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키가 무려 190.3cm에 달하는 그는 긴 다리와 작은 얼굴 덕분에 비율이 좋다는 평을 받으며 패션 모델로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죠. 그러나 그 시작에는 친누나의 영향을 받은 계기가 있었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모델로 활동하던 누나를 보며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고, 이후 부모님을 설득하기 위해 직접 A4 용지에 계획표를 적어 보여줄 정도로 열정이 넘쳤다고 합니다. 부모님은 성인이 된 후 본격적으로 활동하길 바랐고, 이에 따라 졸업 후 청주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진학했지만 1학년 1학기를 마친 뒤 휴학하고 모델 일을 시작하면서 학업을 마치지 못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모델 소속사를 찾는 과정에서 우연히 패션업계와 연이 닿아 서울에서 바로 모델 일을 시작했는데, 특유의 남다른 비율과 장신은 현장에서도 금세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초기에는 꽤 마른 체형이었으나 배우로 전향한 이후 꾸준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근육량을 늘렸습니다. 최대한 주 6일은 운동을 하고 체지방률을 10% 전후로 유지하려고 노력한다고 하죠. 한편으로는 보이는 직업이니 체중과 체지방률이 오르내리지 않게 하려고 신경을 많이 쓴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모델로서 안정적 기반을 다지던 그는 연기에 대한 갈망을 꾸준히 품고 있었습니다. 결국 연극영화과에서 배운 지식을 실전에 접목시키며 배우로서의 길을 조금씩 열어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누군가에게 모든 것을 바치는 인물을 꼭 연기해보고 싶다고 여러 차례 언급해왔으며, 아픔을 가진 캐릭터에 유독 마음이 끌리고 큰 감정의 파도가 있는 인물에게 감정이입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그에게 작품 속 죽음이나 비극적 결말로 귀결되는 캐릭터가 자주 맡겨지는 것도 이러한 이유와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변우석이 독특하게도 코믹 연기를 매우 좋아하고 뛰어난 센스를 지녔다는 점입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등장하는 애드리브의 상당 부분을 직접 구상해 제작진에게 제안했고, 재미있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즉흥적으로 시도해보는 편이라고 하죠. 예컨대 작품 선재 업고 튀어에서 등신대 씬과 미끄럼틀 씬 등에서 보여준 코미디는 현장에서도 큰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편 영화 20세기 소녀, 소울메이트, 그리고 선재 업고 튀어에서 연달아 고등학생 역을 맡아 교복을 입고 등장한 것이 화제가 되었는데 30대 초반이라는 사실이 무색할 만큼 동안 외모를 자랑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실제로 오른쪽에만 보조개가 있는 독특한 미소와 도톰한 입술 라인은 그의 동안 이미지에 크게 기여합니다. 스스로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로도 입술을 꼽는다고 하니 그만의 매력을 유지하는 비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평소에는 약간의 부담감이 주는 스트레스를 즐기는 편이며 일 욕심도 많아 바쁘게 일한 후 집에서 쉬는 시간을 가장 큰 희열로 느낀다고 합니다. 또 눈물이 꽤나 많은 편이어서 작품 종영 후 스태프와 팬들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기도 하는 모습이 여러 번 목격되었습니다. 그만큼 남다른 감수성과 따뜻한 인간미를 지닌 인물이라는 방증이기도 하겠죠. 배우로서 좋아하는 장르로는 로맨틱 코미디를 꼽는데 사랑이라는 감정이 정말 좋아서 그 감정을 그리는 순간들이 아름답게 느껴진다 고 밝혔습니다. 이와 동시에 판타지가 가미된 작품들도 선호합니다. 상상 속에서 가능할 법한 꿈을 보여주는 과정을 흥미롭게 생각하며 그런 부분을 채워주는 것에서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한편 존경하는 배우로는 티모시 샬라메를 여러 차례 언급했으며 휴대폰 잠금화면으로 설정해둘 정도로 그의 연기 스타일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감정을 잔잔히 표현하다가도 중요한 장면에서 몰입감을 폭발시키는 모습이 본받고 싶은 지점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연기에 대한 꾸준한 학습과 스터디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드라마 꽃피면 달 생각하고에 들어가기 전까지 3에서 4년간 연기 수업을 받았고 이후에도 동료들과 6개월 정도 연기 스터디를 진행하며 심리적 압박감을 해소하고 고민을 공유했다고 합니다. 이 덕분인지 드라마 청춘기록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선배 배우 신애라는 처음 변우석을 봤을 때 얼굴에 담긴 가능성이 많아 악역, 선역, 재밌는 역할 등 어떤 캐릭터도 소화할 수 있겠다고 느꼈다 고 극찬을 전했습니다. 평소 취미나 관심사를 살펴보면 과일을 무척 좋아하며 그 중에서도 수박을 최애 과일로 꼽습니다. 또한 떡볶이를 유독 사랑해 추석에 가볼 만한 곳으로 떡볶이 맛집을 골라 추천할 정도라고 합니다. 해산물, 훠궈, 게장처럼 매운 음식도 선호해 스트레스를 먹는 것으로 풀 때가 많다고 하는데 그만큼 운동으로 균형을 맞춘다고 하니 철저한 자기관리가 엿보입니다. 커피는 잘 마시지 못해 주로 꿀 아메리카노, 샷을 반만 넣은 메뉴, 나 아이스 초코를 즐겨 마시며 아이스크림은 배스킨라빈스의 엄마는 외계인 아몬드 봉봉 민트 초코칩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술은 소주 한 병 정도가 주량이며 힘들 때 술로 푸는 것을 선호하진 않습니다. 좋아하는 시간대는 오후 3시, 계절은 겨울, 그리고 산보다는 바다를 택한다고 합니다. 이상형으로는 현명한 사람을 꼽기도 했습니다. 운동신경이 좋아 물구나무 푸시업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작품을 위해 테니스, 승마, 수영, 필라테스 등을 두루 배우면 체력을 단련해왔다고 하죠. 예전에는 스노보드나 수상스키 같은 레저 스포츠도 즐겼지만 현재는 촬영에 지장을 줄까봐 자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패션 모델로 출발한 만큼 의류 센스도 좋아 보이그룹 RIIZE 위 팬으로 알려져 있는데 2023 마마 시상식에 참석했을 때 그들을 추천하며 사진을 SNS에 올려 남다른 팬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평소 사복 패션은 꾸안꾸 스타일로 남친룩의 정석을 보여준다는 평가를 받는데 본인에게 잘 맞는 물건을 오래 쓰는 습관도 있다고 하네요. 애착 폰케이스, 애착 청바지, 애착 비니 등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는 것을 보면 그만큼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꾸준히 사용하려는 집착이 있는 듯합니다. 가족사를 살펴보면 이름 우석, 우석, 은, 도올 오, 오, 애주석 석, 석을 써서 도와주는 사람 중 최고가 되라 는 의미라고 합니다. 천주교 가정에서 태어나 모태신앙으로 자랐고 세례명은 프란치스코, 평생 간직하는 묵주반지에 대한 애정도 남달라 잃어버린 뒤 큰 고모가 새로 맞춰준 사연도 있습니다. 부모님, 특히 아버지와는 애정 표현을 스스럼없이 주고받는 편이라 어린 시절부터 볼뽀뽀를 받으며 자랐다고 하네요. 어릴 적에는 축구를 하루 8시간 넘게 할 정도로 좋아했지만 학업에 전념하라는 부모님의 말씀에 눈물을 머금고 축구화를 버렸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축구선수 손흥민을 열렬히 응원하는 팬심은 여전해 쉬는 날이 생기면 늘 토트넘 경기를 챙긴다고 합니다. 2024년에는 손흥민 선수의 사인을 받고 이를 SNS에 공개하며 이른바 성덕이 되었다고 기뻐했죠. 중학교와 고등학교 모두 남녀분반과 남고를 거쳤는데 졸업사진 속 보조개와 웃는 표정이 지금과 다를 바 없다는 점이 팬들에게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본가는 파주시에 위치해 있지만 한창 바쁠 때는 이동의 불편함을 느껴 2020년 봄 독립했습니다. 그럼에도 가족과 함께 지낼 때가 가장 행복했다고 말하며 언젠가는 필요할 때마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집과 함께 가족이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을 꾸리고 싶다고도 언급했습니다. 한편 기부와 봉사에도 적극적입니다. 2015년부터 여러 아티스트와 함께 독거노인 김장 나누기 봉사, 연탄 나눔 봉사활동 등 각종 선행에 참여해왔으며 2024년에는 세브란스병원의 소아환우 치료를 위해 3억 원을 기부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소속사조차 나중에 알 정도로 그의 기부는 조용한 선행이었죠. 2025년 1월에도 생일 기념 공식 상품 수익금 전액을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는 환아들에게 기부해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이처럼 키 190cm가 넘는 장신 배우이자 따뜻한 감성을 지닌 변우석은 로맨스부터 코미디, 판타지까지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듭니다. 힘센 여자 강남순, 20세기 소녀 등을 비롯해 서사가 깊은 작품에서 사망하거나 혼수 상태로 마무리되는 배역을 유독 자주 맡아왔지만, 이는 역설적으로 그가 펼쳐낼 수 있는 감정의 스펙트럼이 넓음을 보여주는 예시가 아닐까요? 천진난만한 소년미와 성숙한 남성미를 함께 지닌 다채로운 양면성의 얼굴이야말로 배우로서 가장 큰 장점일 것입니다. 앞으로도 어떠한 장르와 캐릭터든 제한 없이 자신의 마음이 끌리는 작품에 도전하고 싶다는 변우석. 어린 시절 성당에서 노인 역할을 맡던 순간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는 점진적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왔습니다. 두 번 다시 태어나도 나로 살고 싶다 는 그의 바람처럼 스스로에 대한 애정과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이 그를 앞으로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로맨틱 코미디에서부터 판타지, 그리고 감정이 격렬하게 흔들리는 드라마까지 새로운 작품 속에서 또 한 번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 변우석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진솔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